학우 여러분들 한가위는 다들 잘 보내셨나요? 벌써 개강 후 2주란 시간이 무척 빠르게 지나갔는데요. 이제 정정기간도 끝났고 대부분 과 동아리들의 개강총회도 끝났으니 진짜 개강 느낌이 나네요. 전 정정기간이 끝나서 수업을 들어가야 하는 게 제일 아쉽네요. 그리고 추석 때 아주 안 좋은 소식도 있었는데요. 걸그룹 레이디스 코드의 멤버인 권리세 양이 결국 하늘나라로 갔죠. 전 위대한 탄생 때부터 팬이었기 때문에 더욱 마음이 아프네요. 이거는 각설하고, 하고 여러분들 보통 연애를 하다 보면 연인과 하루 종일 같이 있고 싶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죠. 저 역시도 그런 생각을 자주 하고요. 이번 주제는 동거입니다. 보통 동거는 결혼 전에 서로를 알아보기 위해서 많이들 하죠. 동거에 관해서는 주위 친구들과도 많이 이야기들 하실 텐데 부모님이나 할아버지 할머니랑은 이야기하기 어려운 게 사실이죠. 그럼 동거에 관해서 청년층, 중년층, 그리고 노년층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세대바퀴 지금 시작합니다.
Whatever I do and wherever I am, all I can think of is you. Not a single thing feels heavy your heart, 'cause all I can think of is you. When I am awake and when I
동거. 과연 동거에 관해서 젊은 세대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요? 저는 반대하는 입장인데요. 북경에 거주하는 22살 장지희 씨는 동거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한답니다. 결혼은 평생 함께하는 건데 결혼 전에 좀 더 서로에 대해 알아볼 수 있고 관계도 더욱더 돈독해지기 때문에 동거를 적극 찬성한다고 합니다. 현재 자신은 유학 중인데 외국인 남자친구와 결혼을 준비하고 있어서 동거를 고려 중이라고 하네요. 외국인이어서 가치관이나 습관이 보통 우리나라 사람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동거가 더욱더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물론 동거를 한 경험은 자신에게 치명적인 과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꼭 자신의 미래를 함께할 사람과 서로 많은 얘기를 나누어보고 신중하게 결정해야 한다고 합니다. 장지희 씨는 동거에 안 좋은 점도 있지만 좋은 점이 더 많기 때문에 동거에 찬성하시는 입장인 것 같은데요. 이 인터뷰를 한 장지희 씨는 사실 저희 친누나입니다. 저도 매형될 사람을 만나보았는데 매형이 될 사람은 이슬람교이기 때문에 생활 습관이 일반적인 우리나라 사람과하고는 매우 틀렸는데요. 저는 동거에는 반대하는 입장이지만 이렇게 서로 자라온 환경이나 종교, 생활 습관이 틀린 경우는 부분적으로 동거를 생각해보는 것도 무척 좋을 것 같네요.
그런데 장지 씨 말처럼 동거를 하다가 헤어지면 자신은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지 몰라도 동거 경험은 결혼의 치명적인 결함이 될 수 있죠. 어느 한 방송에서는 100명의 남자를 만나는 여자와 한 번의 동거 경험이 있는 여자 중 결혼 상대로 적합한 여자를 고르는 인터뷰가 있었는데 대부분의 남자들은 전자를 택했습니다. 이렇게 동거 경험은 자신에게 치명적인 결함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신중히 선택해야 할 것 같네요. 중년층의 동거에 관한 생각은 어떤지도 정말 궁금한데요. 가수 윤민수보다 후아빠로 유명한 바이브의 동거 듣고 이어가겠습니다. 노래는 잘 듣고 오셨나요? 이 노래는 동거를 했던 여자와 헤어지고 난 뒤에 남자의 마음을 표현한 노래인데요. 애절한 윤민수의 보컬이 어우러지니 듣는 제가 감정이입이 돼서 슬퍼지네요. 과연 우리 부모님 세대들은 동거에 관해 어떻게 생각하고 계실까요? 서울에 거주하는 47살 정진우 씨는 동거에 관해서는 부분적으로 찬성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요. 남자들은 동거에 대해 찬성하고 여자는 반대한다고 하십니다. 동거의 긍정적인 부분은 인정하지만 동거 경험이 나중에 치명적인 약점이 될 수 있다고 하셨는데요. 자신이 살아오면서 남자의 동거 경험은 크게 문제되지 않는 경향이 있고 여자의 동거 경험은 무척 큰 문제가 되는 경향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남자라고 무조건적으로 동거를 하라는 게 아니고 진심으로 결혼을 생각하는 여성과 서로 합의하에 신중히 결정해서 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진짜로 생각해보니 정진우 씨의 말처럼 상대적으로 여자가 동거 경험이 안 좋은 점으로 작용하는 게 남자에 비해 무척 큰 것 같네요. 저도 왜 그런지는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확실히 문제가 있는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의 의견도 정말 궁금한데요. 노래 하나 듣고 이어가겠습니다. 버스커 버스커의 보컬이었죠. 장범준의 사랑이란 말이 어울리는 사람, 사말어사입니다. 역시 장범준의 목소리는 무척이나 매력적이네요. 저도 이런 목소리를 가졌으면... <clears throat> 딴 얘기 그만하고 그럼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들은 동거에 관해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서울에 거주하시는 86세 김점래 할머니는 당연히 말도 안 된다고 하셨는데요. 결혼도 하지 않은 남녀가 어떻게 같이 살 수 있는지 의문이라고 하셨습니다. 남자 여자 가릴 거 없이 자신의 몸을 소중히 대해야 한다고 하셨는데요. 그리고 자신의 몸이 소중한 것만큼 상대의 몸도 소중하기 때문에 상대를 더욱더 생각해줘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아무튼 동거는 말도 안 된다고 당부 또 당부하셨습니다. <laughs> 저도 김점래 할머니의 말에 동의하는데요. 상대의 입장을 생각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마지막 곡 듣고 올게요. 쇼미더머니 3의 우승자인 바비의 연결고리 힙합 듣고 갈게요. 노래는 다들 잘 듣고 오셨나요? 오늘의 대화 연결고리는 동거였는데요. 청년층, 중년층은 동거에 관한 긍정적인 부분을 인식하고 있지만 노년층은 그러지 못한 것 같네요. 물론 이 인터뷰가 모든 세대들은 대변하는 게 아니니 너무 깊게 받아들이시면 안 되겠습니다. 하고 여러분들 새로운 주의 시작인 월요일인 만큼 다들 이번 주도 힘내시고 전 다음 주에 다시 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문승환, 제작기술의 장동우였습니다.
Girl, it's really good.